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무늬가 A급인 운무령부터 출발해서 좋은 난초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무령 두 촉입니다. 두 번째, 무지개입니다. 중투와 소심. 세 번째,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산반 한 촉. 네 번째, 등대입니다. 전진으로 한 촉. 다섯 번째, 호복성 다섯 촉의 꽃 두 경. 여섯 번째, 소황관 네 촉의 꽃 세 경. 일곱 번째, 중투 홍복색입니다. 아홉 촉의 꽃 두 경입니다. 무늬가 최상급인 운무령 두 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전진 쪽 기준입니다. 전진 기준으로 삼 점 오, 잎폭은 영 점 육 이상입니다. 가격은 삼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쪽이 뒷대입니다. 뒷대 입장 이렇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전체적인 모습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진 쪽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늬가 A급입니다. 무늬로는 어느 운무령 못지않지만 여러분 보시기에 작이 작습니다. 그래서 삼십일만 원에 종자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볼펜 올려서 제가 크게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아주 앙증맞고 귀여운 운무령입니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의미를 제가 두지 않습니다. 워낙 작기, 작기 때문에 그냥 보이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삼십일만 원에 운무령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워낙 작이 작아서 무늬는 무늬로 따지면 A급입니다. 무늬는 A급인 운무령 두 촉 삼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운무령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개수 좋네요. 길이도 좋습니다. 운무령 전체적인 장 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재미삼아 종자로 구매하실 분한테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운무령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꽃이 매력적인 무지개, 중투화 소심 무지개 세촉의 꽃 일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는 가장 긴 잎 기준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 이상 됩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투와 소심 무지개, 저도 무지개를 참 귀하게 본 것 같습니다. 귀한 난초입니다. 어, 이렇게 전시회나 이런 데 이렇게 봐도 무지개가 아주 드물게 나옵니다. 아직까지는 아주 귀한 난초 무지개 세촉 중투와 소심입니다. 꽃 한번 자세히 봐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중투와 소심 아주 예쁩니다. 색감도 그리고 무늬도 매력적이고 고급스럽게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무지개 중투와 소심 무지개 세촉의 꽃 일경 삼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종자 없으신 분 어, 종자로 찜하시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뿌리는 꽃을 달고 있어서 이 정도에서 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혹시 구매하실 때 털어서 보여드리라 그러, 보여주시길 원하면 그때 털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력적인 중투와 소심 무지개 삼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 드릴 난초는 황산반의 엽성 좋고 무늬 예쁜 어느 하나 빠질 것 없는 산반 전진으로 한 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영 점 칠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좀 확대해서 무늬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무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장마다 황색의 무늬가 아주 매력적으로 들었습니다. 전진 쪽입니다. 엽성 한번 보겠습니다. 엽성 그리고 탄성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엽성 좋습니다. 엽성 후육 완전히 단엽 같은 후육, 단엽은 아니지만 육질이 좋은 엽성을 가졌습니다. 무늬 그리고 엽성 빠질 게 없는 난초입니다. 깔끔하게 잘생긴 난초입니다. 이런 난초 종자로 구매하셔도 충분히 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산반 전진으로 한 촉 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엽성도 예쁘고 무늬도 매력적인 산반 종자목 뿌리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를 아주 야무지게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아주 좋네요. 지금 현재 짧은 것도 있고 긴 거 네 가닥, 뿌리 길이도 좋습니다. 산반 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난초는 주홍소심의 대명사죠. 등대 전진으로 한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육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등대 종자 혹시 찾으셨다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아주 야무집니다. 어, 크기 한번 제가 어, 볼펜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등대 크기 전진으로 한쪽입니다. 이 정도 크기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난초, 우리나라 주홍소심의 가장, 어, 위에 있는 난초이죠. 주홍소심의 대명사 등대 전진으로 한쪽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등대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짧은 것까지 다섯 개네요. 뿌리가 약간 탄화 현상이 있어 보이지만 뿌리는 짱짱합니다. 등대 다섯 가닥에 뿌리 길이 긴 거 두 개, 짧은 거 세 개입니다. 짱짱한 뿌리를 가지고 있는 등대 뿌리 소개해 드렸습니다. 복색화, 아주 예쁜 복색화 호복성 다섯 쪽의 꽃 두 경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잎 폭은 영 점 팔 이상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호복성 다섯 쪽의 꽃 두 경입니다. 꽃의 매력, 색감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색감이 화려합니다. 호복성, 원래 호복성 꽃 자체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어, 잎이 약간 이렇게 뒤로 넘어간 거는 이제 꽃이 칠 때가 되어서 이런 겁니다. 어, 단정하고 예쁜 꽃이지만 꽃 피운 지가 개화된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꽃이 좀 흐트러졌습니다. 이 점 확인하고, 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력적인 난초 호복성 다섯 촉의 꽃 두 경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꽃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어, 뿌리는 꽃을 마저 보시라고 여기에서, 어, 보여드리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구매 시 털어서 확인시켜 주시라 그러면 그때 한번 털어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복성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막 개화를 하고 있는, 개화를 하고 있는 소황관 내촉의 꽃세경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이 폭은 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매력적인 복륜 무늬부터 전체적으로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잘 자란 난초입니다. 잎끝이 다들 아주 깨끗하게 잘 키웠습니다. 그리고 소황관 꽃 한번 자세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꽃이 이렇게 세경이 달렸습니다. 이제 막 피기, 피기 시작했습니다. 꽃을 자세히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꽃 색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어, 소황관 꽃이 복색, 복색 비슷한 색감으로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원래 소황관 꽃은 색감이 이게 정상입니다. 밥이 아주 예, 좋습니다. 그러면서 색감이 이렇게 황색으로 테두리가 있는 이 색, 이 색감이 정석은 정석입니다. 소황관 황복륜화로 피는 정상적인 꽃모습 보고 계십니다. 색감 그대로 제가 이 색감 그대로 이 꽃 그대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소황관 어, 아주 귀하게 보는 꽃입니다. 예쁘고 귀한 꽃 소황관 내촉의 꽃세경 여러분께 어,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소황관 내촉 이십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매력적인 황복눈화 소황관 내촉의 꽃세경 한 번쯤 구매하셔서 종자로 하시기에 충분한 난초입니다. 소황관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력적인 중투 홍복색 아홉 촉의 꽃 두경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 폭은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잎이 아주 깔끔하게 잘 자랐습니다. 배양이 아주 잘 된 난초입니다. 잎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렸고요. 꽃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잘 못 보셨던 것 같습니다. 이 꽃은 무명입니다. 매력적인 홍복색입니다. 홍복색, 이렇게 안에 홍색의 무늬가 색감이 여러분께 잘 전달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반색슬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슬이 아니고 황비처럼 반, 반색슬입니다. 이렇게 홍색의 반색슬을 가진 매력적인 난초 중투 홍복색 아홉 촉의 꽃 두 경 여러분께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색감은 무통입니다. 무통으로 피운 난초입니다. 매력적인 꽃, 그리고 특색 있는 난초입니다. 중투 홍복색 아홉 촉의 꽃 두 경 이십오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꽃은 깠습니다. 색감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구매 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꽃 두 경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중투 홍복색, 그리고 꽃이 반색설인 음, 매력적인 꽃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지금 현재 꽃이 있어서 이 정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원하시면 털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력적인 꽃입니다. 한번쯤 종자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투 홍복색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